네, 안녕하세요. 이준혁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배우 신혜선입니다. <laughs> 인기스타상은 관객분들이 직접 뽑아주신 상이라서 더욱 의미가 있고 예측 불가해서 더욱 긴장하게 만드는데요. 이준혁 배우님은 올해도 후보에 오르셨던데 혹시 2년 연속 수상 기대하시나요?
아니요, 그렇지 않습니다.
그럼 <laughs> 잔뜩 긴장하고 계실 이준혁 씨를 대신해서 제가 발표하겠습니다. 남자 올해의 스타상 소방관 이준혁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영화 소방관에서 배우 이준혁님은 실제 불공포증이 있음에도 스턴트 없이 불 붙인 연기를 직접 해내며 진정성 있는 연기를 보여주셨습니다.
네, 작년에 이 상 받을 때 정말 너무너무 어색했는데, 약간 이렇게 저를 응원해 주신 분들이 2년 가까이 이렇게 저를 응원해 주시니까 이게 좀 진심으로 와닿는 것 같고 굉장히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. 그래서 요새 되게 많은 친구들이 생긴 것 같아요. 네, 너무 감사하고요. 요새 이제 제 친구들도 다 결혼해서 저랑 잘 안 놀아주는데 이렇게 상도 주시고 항상 응원해 주시고 그분들이 이렇게 저한테 만들어 주신 거니까 제가 이 상에 굉장히 정말 소중한 친구가 줬다고 생각하고 정말 가슴 깊이 좋은 상이라고 제가 더욱 생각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영화제에 제가 늘 영화를 많이 봐서 VIP 포인트 많이 갖고 있는데 그래서 불러주신 것 같고요. 앞으로도 많은 영화 더 사랑하고 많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준혁 씨, 준혁 씨, 죄송한데 불 공포증이 있으셨는데 불 붙여가지고 직접 타는 연기를 하셨었잖아요.
아, 네. 네.
그 불 공포증을 어떻게 극복을 하신 거예요? 지금 궁금해서. 왜냐면 굉장히 물 공포증도 있고 불 공포증도 있는데 그게 사실은 극복하기 쉽지 않을 텐데 어떻게 극복을 하셨는지.
아, 네. 아무래도 현장은 급박하게 흘러가니까 그때 안 찍으면은 큰일 나니까 <laughs> 네, 빨리빨리 해야 된다는 생각에 예, 했습니다.
아, 네.
네.
저도 앞으로 불 공포증을 잘 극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작년에 올해 스타상을 받았을 때 정말 기분이 좋았는데요. 그 힘으로 1년 동안 열심히 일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올해 수상하실 분께서도 좋은 기운 받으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.
네, 저도 신혜선 배우님 말씀에 100% 동의합니다. 그럼 이번에는 제가 발표하겠습니다. 잘못됐는데? 네. 고마워요.
네, 천천히 하세요.
떨리셔가지고.
네, 2025년 부일영화상 여자 올해의 스타상 빅토리의 이혜리.
축하드립니다.